자, 이번엔 과천여고 작년 2학년 1학기 기말고사 킬러 문항 두 문제 한번 풀어볼게. 그림과 같이 자, 요거 이제 삼각함수의 문제를 풀기 전에 자, 팁을 하나 줄게. 삼각함수의 활용 단원에서 문제가 나오면 아주 중요한 재료가 되게 되는 이론들이 있어. 뭐냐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그래서 마주보는 각의 합은 180도가 된다는 거. 그리고 뭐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이런 것들은 삼각함수에 활용해서 많이 이용이 되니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은 어떤 거냐면 뭐 예를 들어서 자, 요 각이 이등분 됐다면 요거 대 요거의 비는 요거 대 요거의 비와 같다라는 게 각의 이등분선 성질이지. 중학교 때 배운 거. 자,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DAB의 각이 3분의 2파이 120도 DAB. 자, 근데 각이 2등분 되어 있다고 나와 있으니까 얘는 3분의 1파이, 얘도 3분의 1파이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BD는 2루트 3이고 BC 더하기 CD의 값이 4루트 2인 사각형에서 각 DAB의 이등분선이 사각형 ABCD의 외접원의 중심 O를 지난다. ABCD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네. 일단 BD의 길이가 나왔으니까, 그리고 요 삼각형이 원에 내접해 있고, 그러면 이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할 수 있겠네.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첫 번째 사인 3분의 2파이분의 BD 2루트 3은 2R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2루트 3은 2R 곱하기 사인 3분의 2파이는 뭐 2분의 루트 3이라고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고 외접원의 반지름이 2라는 걸 먼저 구했어. 자, 2라는 걸 구했고, 그리고 요 선은 현에서 원의 중심에서 현에 그으면 수직 2등분 한다는 건 중학교 때 배웠을 거란 말이야. 맞지? 그래서 얘가 루트 3이고 얘가 루트 3이고 수직으로 2등분 하니까 요거 수직이란 거 알 수 있고. 자, 그럼 굉장히 쉽네. 3분의 1 파이라는 것은 특수각이니까 2대 1대 루트 3이 성립하니까 뭐 이 길이는 2가 되고 이 길이는 1이 된다는 거, 요 길이는 1이 된다는 거는 뭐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이 사각형의 넓이 중에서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미 구할 수가 있겠네. 맞지? 결국 나는 이 문제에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게 끝이겠네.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자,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마주보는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이기 때문에 얘가 3분의 2파이면 얘는 3분의 1파이가 되겠네. 자, 얘는 3분의 1파이야. 그리고 이제 눈치를 채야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2분의 1 AB sin 세타라는 공식을 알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땐 우리 뭐가 필요하냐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필요해. 근데 문제의 조건을 보니까 BC 더하기 CD가 이거 더하기 이거가 4루트 2라고 나왔어. 그러면 요 길이를 한번 미지수로 놔볼까? 요 길이를 미지수로 놔보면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놔볼게. 그럼 문제의 조건에서 A 플러스 B가 지금 4루트 2라고 조건이 나온 거지. 그리고 나는 A 플러스 B가 필요한 게 아니라 삼각형 BCD의 넓이를 구하려면 2분의 1에 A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3분의 1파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AB 곱한 값이 필요해. 더한 게 필요한 게 아니라. 그러면 AB 곱한 값을 구하려면 어떻게 찾아야 될까를 고민을 해야 돼. 그것만 찾으면 이 문제는 끝이야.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많이 풀어봤을 거야. 두 변과 그 끼인 각이 주어졌을 때는 코사인 법칙으로 접근을 한다라는 거 많이 풀어봤을 거야. 그래서 코사인 법칙으로 한번 접근을 해볼게. BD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ab의 코사인 3분의 1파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나는 AB를 구하려고 하는데, 그리고 A 플러스 B를 알고 있고 얘를 알아야 얘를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얘를 바꿔줘야지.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2AB를 뺀다라는 것은 뭐 고등학교 1학년 때, 중학교 때부터 하던 거지. 그치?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 그럼 이제 구할 수 있지. 2루트 3의 제곱은 12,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가 4루트 2라고 나왔으니까 제곱하면 32. 그리고 요 값은 코사인 3분의 1파이는 코사인 60도 2분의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3ab. 마이너스 3ab 맞나? 2분의 1, 2분의 1이면 마이너스 3ab 이렇게 되겠네. 그럼 ab는 3분의 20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삼각형의 넓이는 요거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ab의 값을 넣어주면 2분의 1에 3분의 20에 사인 3분의 1파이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3분의 5 루트 3이라는 걸 알 수 있겠다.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를 내가 지금 구한 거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 거지. 요 삼각형의 넓이가 5 루트 3, 3분의 5 루트 3이라는 걸 알았어. 그러면 요거는 쉽게 구할 수 있지. 뭐 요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2분의 1 곱하기 삼각형, 처음부터 적어주자. 삼각형 ABD, ABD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2 루트 3 곱하기 높이는 아까 1로 구했었지? 그치? 그래서 루트 3이다 라고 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 사각형의 넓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사각형의 넓이는 두 삼각형의 넓이를 합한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3분의 5 루트 3과 루트 3을 합하면 되기 때문에 3분은 8 루트 3. 그래서 P 플러스 P분의 Q 루트 3이라고 그랬으니까 P 플러스 Q의 값은 11 하고 어렵지 않게 구해줄 수 있겠지. 문제를 굉장히 잘 낸 것 같아. 요 이론이 아주 좋은 이론, 요 접근이 아주 좋은 생각을 할 수 있게 하는 접근이었던 것 같아. 자, 다음 문제 봅시다. 자연수 n에 대하여 y는 x제곱과 직선 y는 x 플러스 n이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각각 an, bn이라고 하자. an, bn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 곡선 y는 x제곱과 만나는 점 중 두 점 an, bn이 아니고 x좌표가 0 이상인 점을 cn이라고 할 때 cn의 좌표를 an이라고 한다. 자, 일단은 쟤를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봅시다. 자, y는 x제곱, y는 x제곱, 뭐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치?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리고 얘가 y는 x 플러스 n이랑 y는 x 플러스 n이랑 만나는 점을 각각 an, bn이라고 한대. Bn이라고 한대. an, bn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 y는 x와 만나는 점 중, 그러면 an, bn을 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려보자. 자, 눈치 빠른 학생들은 벌써 눈치를 챘을 것 같아. 아이고, 웬 타원이 그려지네. 이렇게 그리면 좀 이상한데? 양수 쪽에서 만나야 되는데. 요렇게, 요렇게. 아, 이거 너무 그런데? 너무 그런데? 이거를 그림을 다시 그려보자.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 이해가 안 될 것 같아. 다시 그려볼게. 처음부터 잘 한번 그려볼게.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그려보자.
그리고 직선을 이렇게 그리고 얘를 만나는 두 점을 지나는 원을 이렇게 그리면 비슷하구나. 다시 다시 이거만 다시 그려보자. 이게 이렇게 하면 그냥 이렇게 그릴게. 만나는 점 여기를 CN이라고 한대. 여기가 AN, 여기가 BN. 자, 그럼 우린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알고 있어. 원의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90도라는 거. 그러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었을 때 AN, BN이 지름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수직이 되겠지. 맞지? 이렇게는 수직이 될 거야. 이렇게. 문제에서는 이거의 값을 구하래. 자, 굉장히 복잡한 식이 나왔고 어려워할 필요가 없어. 여긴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 90도라는 것으로 이미 끝난 거야. 그럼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내가 뭐 알파, 알파라고 놔볼게. 여기를 베타라고 놔볼게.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와 이 직선의 기울기는 수직이기 때문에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어야겠지. 그러면 요 AN의 좌표는 뭐 알파 콤마 y는 x제곱이니까 알파 콤마 알파의 제곱이라 놓을 수 있고 얘는 베타 콤마 베타의 제곱이라고 놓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럼 기울기 CN과 AN과 CN의 기울기는 CN의 좌표를 AN이라고 한다고 그랬으니까 뭐 CN의 좌표는 AN, AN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네. 모두 다 이차함수 위에 있는 점이니까. 그럼 AN과 CN의 기울기는 AN-알파분의 AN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될 것이고 곱하기 CN과 BN의 기울기는 AN 마이너스 베타분의 AN의 제곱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이렇게 될 거야. 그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면 되겠네. 그러면 각각의 식이 분자가 합차 공식으로 약분이 되니까 AN 플러스 알파 AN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것이고 AN의 제곱 플러스 전개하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맞지? 근데 나는 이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그리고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할 수가 있단 말이야. 어떻게 구하냐면 알파와 베타는 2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이기 때문에 우리는 중학교 때부터 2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을 구할 때는 두 식을 갖다 놓고 방정식을 풀었단 말이야. 방정식을 풀었을 때 나오는 x의 값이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가 됐었어. 즉, 이 방정식을 풀었을 때 x의 값은 뭐가 되는 거야? 두 교점의 x좌표인 알파 베타가 되는 거란 말이야. 이 이론이 결국 이 문제의 포인트가 되는 거였지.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n은 0이고 알파 베타의 값을 따로 각각을 구할 수는 없지만 알파 베타의 합과 알파 베타의 곱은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그것을 여기다 넣어주면 문제는 끝나지. An의 제곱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위에서 1이라고 그랬으니까 플러스 an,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n이라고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n은 마이너스 1, 즉 an의 제곱 플러스 an은 n 마이너스 1이라고 나오고 결국 얘가 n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그럼 문제가 굉장히 쉬워졌습니다. 굉장히 쉬워졌어. n은 1부터 20까지 n제곱 an의 제곱 플러스 an이 n-1이기 때문에 결국 요식을 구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면 n은 1부터 20까지 n-2의 값을 구해주라는 말이니까 2분의 20 곱하기 21 마이너스 2는 위에는 20과 곱해져서 나오면 이렇게 되고 10, 그럼 210 마이너스 40이니까 170이라고 쉽게 구할 수 있겠네. 알겠지? 오케이, 여기까지.